예수를 본받아 이백육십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로 사십 절이며 제목은 계명의 핵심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다가 실패했다는 소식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다시 한 율법사를 보내어 예수님을 시험하게 했습니다. 마가는 그 율법사가 서기관이었다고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증언하고 있습니다. 당시 율법사들은 율법의 해설자들로서 서기관 그룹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율법에 정통한 신학자들이었으며 율법 전문가들이었습니다. 그 율법사가 예수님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라고 질문한 것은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질문에 예수님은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고 먼저 법을 주신 분이 천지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강조했습니다. 때로 우리는 법을 준수하느라 씨름하지만 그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잊어버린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셨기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법을 올바로 준수하는 비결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라고 말씀했습니다. 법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가르칩니다. 그러나 법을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 우리는 문자적인 준수, 형식적인 준수에 빠져버립니다. 법을 잘 지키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법을 온전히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즉 사랑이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지키는 비결입니다. 한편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들도 있습니다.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계명을 지키지 않을 수 있을까요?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 사랑은 거짓 사랑입니다. 그래서 제자 요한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삼 절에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결국 그의 계명을 준수하는 생활에서 온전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삼 절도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둘째로 큰 계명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내 몸을 아끼듯이 이웃을 사랑하며 배려한다면 세상에서의 각종 범죄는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미움과 시기와 원망과 불만에서 오는 스트레스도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계명이 자리 잡은 마음에는 사람을 미워하는 대신 죄를 미워하는 마음이 자리 잡게 되며 오히려 죄를 이기며 죄를 버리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법에서 사랑의 정신을 배제하고 문자적인 의미만 추구한다면 비와 이슬이 내리지 않은 길보아 산처럼 우리의 심령은 메말라 갈 것입니다. 사랑에 의한 순종, 그것이 계명을 온전히 이루는 길입니다.